마곡사 산문에 왔다. 마곡사는 백제 의자왕 삼 년인 육백사십삼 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하였다고 한다. 그 후 고려 명종 이 년인 천백칠십이 년에 보조국사가 중건하였다. 절 이름은 신라 보철화상이 법문을 열 때에 모인 대중이 삼밭의 삼대같이 많다고 하여 삼마자를 써서 마곡사라고 하였다고 한다. 마곡사는 양산 통도사와 같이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다. 통도사는 풍수지리학상 명당, 즉 혈자리에 따라 상, 중, 하, 노전으로 구분하여 정각을 배치하였다. 마곡사는 태화천을 중심으로 혈자리의 이치에 따라 남원과 북원으로 구분하여 배치한 것이다. 깨달으신 큰 스님들께서 정확한 혈자리를 잡아 가람을 배치하신 지혜에 풍수지리학자로서 느낀 바가 매우 크다. 기도 도량으로 유명한 마곡사를 자세히 살펴보기로 한다. 남원에 형성된 혈자리를 알아본다. 맥의 흐름과 혈초도를 보면 알 수 있는 것과 같이 영산전, 명부전 내부에 모신 석가모니 부처님이 정확한 혈자리에 모셔져 있다. 옛날 국사전이었던 삼신각은 정확한 혈자리에 정각이 지어져 있다. 영산전 앞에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는 혈자리에 통도사와 같이 탑을 세우거나 혈자리를 표시하여 그곳에서 대중들이 영산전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게 조성함으로써 많은 대중들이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해탈문에 들어서기 전에 영산전이 있는 흥선루 주변을 둘러본다. 흥선루다.
영산전으로 간다. 영산전은 마곡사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이다. 임진왜란 때에 불타 천육백오십일 년에 각순 대사가 다시 세웠다. 영산전의 영산은 석가모니가 제자들을 가르치던 영취산의 준말이다. 영산전을 자세히 살펴본다. 보이는 곳에 혈자리가 있다. 신술 입수의 신좌을향이다. 일곱 분의 여래불상과 천 분의 작은 불상이 모셔져 있다. 중앙 석가모니 불자리가 혈자리다. 천불전이라고도 한다. 여러 방면에서 살펴본다. 속세를 벗어나 불교 세계로 들어가는 마곡사 정문인 해탈문이다. 양편의 금강역사상과 보현, 문수, 동자상을 모셨다. 해탈문을 지나 사천왕상을 모신 천왕문으로 간다.
북원 쪽을 조망해 본다. 영산전, 명부전이 있는 뒷산을 살펴본다. 북원으로 가는 극락교다. 명부전부터 가본다. 명부전을 자세히 둘러본다. 명부전에는 지장보살과 염라대왕 그리고 시향을 모신 곳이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건립되었다. 경유 입수의 신좌 을향이다. 명부전 내부다. 혈자리에 지장보살을 모셨다. 명부전 주변을 둘러본다. 옛날 국사전이었던 산신각으로 가본다. 산신각은 신술입수의 신좌을향이다.
혈자리에 자리 잡은 산신각 내부다. 태화천에 놓인 북원으로 가는 극락교다. 북원의 흐르는 맥과 혈처도다. 석가모니 부처님과 비로자나 불을 일직선상에 있는 혈자리에 정확히 모셨다. 오 층 석탑은 일직선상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 혈자리에 정확히 자리 잡았다. 탑과 전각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대웅보전은 규모를 줄여 이 층으로 짓고 정중앙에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셨다. 대광보전은 규모를 크게 하는 대신 내부에서는 비로자나 불을 서쪽에 있는 혈자리에 모시고 동쪽을 향하도록 하였다. 애관상 오 층 석탑이 대광보전의 정중앙과 일직선상에 있도록 하여 전각과 석탑이 균형을 이루게 한 것이다. 큰 스님들의 은덕에 감사할 따름이다. 탑과 대광보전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 탑이 자리 잡은 혈자리는 건의 입수다. 탑은 원나라 라마교의 영향을 받아 고려 말에 세워졌다. 다보탑이라고도 부른다. 상륜부는 풍마동이다. 바람이 불면 돌아가게 되어 있다고 한다. 지금은 탑에 고정시켜 놓았다. 지혜의 칼을 잡는 집이라는 뜻의 신검당은 스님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방이다. 북원의 전체를 둘러본다.
응진전으로 가본다. 부처님을 중심으로 제자인 십육나한을 모시고 있다. 십육나한은 중생에게 복을 주며 중생을 바른 법으로 인도하기를 원하는 성자를 말한다. 이 향나무는 김구 선생이 해방 후 과거를 회상하며 심은 것이다. 김구 선생은 마곡사에서 잠시 출가하여 수도하였다. 조사전으로 가본다. 조사전에는 계산조이신 자장율사 등 열다섯 분의 진영이 모셔져 있다. 대광보전 주변을 둘러본다. 대광보전은 대웅보전과 함께 마곡사의 본전이다. 임진왜란 때 불탄 것을 천팔백십삼 년에 다시 지었다. 대광보전 정중앙에서 바라본 탑이다. 대광보전 혈자리는 임자입수의 자좌오향이다.
진리를 상징하는 비로자나불은 건물의 정중앙이 아닌 혈자리의 동향으로 모셨다. 후불탱화는 영산 해상도가 봉안되었다. 후면에 있는 백의 수월관음도다. 대광보전 뒤를 살펴본다. 관음전, 고방, 신검당 등을 조망해본다. 이 층 창고인 고방과 관음전이 있는 곳으로 가본다. 고방 이 층에는 목판인 포조유서와 송곡 문집 판각이 있다. 관음전 앞에서 북원을 조망해 본다. 신검당 안쪽이다. 대웅보전으로 올라가 본다.
대웅보전은 임진왜란 때에 소실되었으나 천육백오십일 년 각순대사에 의해 중수된 건물이다. 대웅보전 중앙에서 두루 살펴본다. 대웅보전 중앙혈자리에 모신 석가모니 불과 비로자나 불을 모신 혈자리가 일직선상에 있다. 대웅보전은 건의 입수의 자자오향이다. 중앙 혈자리에 석가모니 불을 모셨다. 좌측은 아미타불이고 우측은 약사불이다. 대웅보전 목조 삼 세 불상이다. 아들을 낳는다거나 장수한다는 전설이 있는 기둥이다. 대웅보전 주변을 둘러본다.
태화천을 보고 백범당을 지나 되돌아간다.